날마다 성경읽기 시편 73편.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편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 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어찌 보면 세상은 매우 불공평한 듯이 보입니다. 악한 자가 득세하고 번영하며 선한 자는 눌림과 가난 속에서 고통을 당합니다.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내버려 두실까?
옛날이나 지금이나 어느 시대에 살든지 힘들어도 바르게 살아보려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러한 질문이 들게 마련입니다. 시인이 이 질문을 가지고 심각하게 고민합니다. 그리고 해답을 얻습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롭지 않거나 무관심하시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시인이 어떠한 상황과 여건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진정한 복이라고 고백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28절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73편을 읽으며 내가 가진 복이 얼마나 크고 많은지 다시 한번 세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 된다는 고백이 시인뿐만 아니라 나의 고백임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말씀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늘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